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06학년도 6월 고3 모의평가 가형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행렬 xy에 대하여 x 플러스 y는 이렇게 생겨먹었고요. x 빼기 y는 이렇게 생겨먹었대요. 그랬을 때 이거 뭐니? 라는 얘기예요. 자, 일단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x에다가 x 플러스 y인데 x 플러스 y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. 그럼 우리는 이 두 놈을 이용해서 x만 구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 두 놈을 이용해서 x만 구하는 것은 자, 식 따로 안 쓰고 그냥 바로 갈게요. 두 개씩을 나는 더하면 2x가 될 거니까 더했다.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하고 1이니까 너 0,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너도 0, 0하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, 어? 선생님 그랬더니 이 x를 잘 보니까 2로 나눠주게 되면 마이너스 1, 0, 0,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. 재미있게도 이건 그냥 마이너스 2 행렬이네요. 1, 0, 0, 1에 마이너스 붙인 거. 그러면 너는 그냥 마이너스 2 x 플러스 y가 되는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그냥 x 플러스 y 행렬을 구하면 되겠구나. 그럼 x 플러스 y에 여기 있는 놈들의 그냥 부호만 반대. 1, 1, 마이너스 1, 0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